다섯니카야, 깨달음의 길.
The Five Nikayas, Path to Awakening.
오늘은 제이 장 존재와 세계의 성질, 그 다섯 번째 순서로 다섯 귀착지를 올립니다. 관련된 팔리어 원문은 상유따 니카야 오십육에 백이부터 백삼십일까지 판짜가티 페이야라 와까 다섯 귀착지에 대해 같은 구조의 문장을 키워드만 바꿔가며 반복한 말씀 모음입니다.
바로 그때 바가와는 손톱 끝에 약간의 흙을 올려놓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떻게 생각하는가 비구들이여, 어느 것이 참으로 더 많은가? 내가 손톱 끝에 올려놓은 이 약간의 흙과 이 큰 땅과. 바로 이것이 반대 더 많습니다. 바로 이 큰 땅이 바가와께서 손톱 끝에 올려놓은 약간의 흙은 매우 적습니다. 비교도 되지 않고 상대도 되지 않고 한 부분도 되지 않습니다. 큰 땅에 비하여 바가와께서 손톱 끝에 올려놓은 약간의 흙은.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사람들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사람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사람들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사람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사람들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사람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사람들이 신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사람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사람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사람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사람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사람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신들이 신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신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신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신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신들이 망자의 세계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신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신들이 인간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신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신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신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떠난 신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떠난 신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인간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음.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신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지옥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인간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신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짐승의 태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인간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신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지옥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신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짐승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이와 같이 참으로 비구들이여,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신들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드물다. 그러나 참으로 망자들의 영역에서 떠난 자들이 망자들의 영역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존재들은 더 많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어떤 네 가지인가? 괴로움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의 일어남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의 소멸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 소멸로 이끄는 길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이다. 그러므로 이제 비구들이여, 이것은 괴로움이다 라고 볼 수 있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일어남이다 라고 볼 수 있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 소멸로 이끄는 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 바가와께서. 만족스러운 그 비구들은 바가와의 말씀을 뛸 듯이 기뻐한다.
상윳따 니카야 오십육의 백이부터 백삼십일까지 판짜가티 페이야라 왁가. 다섯 귀착지에 대해 같은 구조의 문장을 키워드만 바꿔가며 반복한 말씀 모음에 대한 주석. 떠난. 팔리어 추타는 떠난, 떨어진이라는 뜻이다. 여기서는 한 생에서 죽음을 맞아 그 생을 떠난 것을 가리킨다. 윤회의 사슬 안에서는 한 존재 양식의 죽음과 다음 존재 양식의 탄생 사이에 즉각적으로 연결의식이 일어난다고 전제된다. 따라서 떠난 사람들은 죽은 뒤 곧바로 다른 생으로 옮겨간 이들을 의미한다. 비구, 팔리어 비쿠는 출가하여 계율을 지키며 수행하는 남성 수행자를 말한다. 어원적으로 걸식하는 자를 뜻한다. 여기서는 바가와의 직접적인 청중으로 등장하며 교설의 수용자 역할을 한다. 지옥, 극심한 고통과 형벌이 지속되는 세계를 가리킨다. 불교의 여러 존재 영역 가운데 가장 괴로운 곳으로 악업의 결과로 태어난다고 설명된다. 본문에서는 인간, 신, 짐승, 망자들이 다시 태어날 가능성이 높은 세계로 제시된다. 짐승의 태, 동물로 태어나는 영역을 의미한다. 엎드려 다니는 존재를 뜻하는 팔리어에서 비롯되며 무지와 탐욕의 결과로 태어나는 곳이다. 여기서 태는 태어남의 근원 자궁을 가리키며 존재가 어느 영역에서 발생하는가를 나타내는 개념입니다. 망자들의 영역, 죽은 뒤 굶주림과 결핍에 시달리는 존재들이 속하는 영역을 뜻한다. 본래 의미는 보시를 행하지 않고 탐욕과 인색함에 사로잡힌 자들이 죽은 뒤에 떨어지게 되는 결핍의 공간을 가리킨다. 경전에서는 인간 세계나 신의 세계에 비해 훨씬 더 많은 존재들이 이 영역에 태어난다고 강조된다. 중국에서는 페타를 아귀로 번역한다. 신, 복과 선업으로 태어나는 하늘의 존재를 의미한다. 욕계, 색계, 무색계에 걸쳐 여러 세계가 있으며 인간보다 수명이 길고 즐거움이 많다. 그러나 여기서는 신들조차도 다시 태어나기가 어렵고 오히려 지옥에 더 많이 떨어진다고 대비된다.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 괴로움의 일어남, 괴로움의 소멸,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을 뜻한다. 불교 교리의 핵심 틀로서 붓다가 처음 설한 가르침으로 알려져 있다. 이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서 중생들이 네 가지 진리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낮은 세계에 다시 태어난다고 결론 짓는다. 볼 수 있어야 한다. 요고 카라니오는 직역하면 노력이 마땅히 행해져야 한다이지만 앞에 언급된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와 관련지어 해석해야 한다. 무지로 인해 보지 못했던 진리를 볼 수 있도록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촉구의 말씀이다. 여기서 요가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보지 못한 것을 볼 수 있게 만드는 노력과 전념을 뜻한다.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는 여정에서 이 영상 노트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작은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